오늘은 쁘띠메종 더블매트 삼 개월 사용한 찐 사용 후기를 남겨보려 해요. 오늘도 아침 거실 풍경입니다. 거실 매트를 거실에 꽉 채워서 깔았는데도 거실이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죠. 쁘띠메종 더블 매트는 컬러부터 디자인까지 고를 수 있는 옵션이 다양해서 좋았어요. 우리 집 분위기에 맞는 거실 매트로 골라보세요. 제가 선택한 옵션은 린넨 그레이 크림입니다. 저희 집은 화이트톤 인테리어인데 거실 매트가 딱 어울리더라고요. 쁘띠메종 더블 매트를 아기가 기어다니기 시작한 육 개월쯤부터 사용했는데 지금은 구 개월 아기라 거실에서 와다다다 엄청 빨리 기어다녀요. 아기가 거실에서 기어다녀도 매트 커버가 부드러워서 쓸림 걱정이 없습니다. 다음은 쁘띠메종 거실 매트 관리법이에요. 매트를 사용하면서 청소도 쉬워야 관리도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일반 청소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대청소를 해줘요. 아기가 하루 종일 사용하는 공간이니 청결은 필수죠. 매트 사이즈가 이백팔십에 이백팔십이지만 이렇게 혼자서 들어도 무겁지 않아요. 매트 청소하는 날은 이렇게 매트 밑에까지 청소해줍니다. 매트 밑에도 청소해주면서 환기도 시켜주세요. 쁘띠메종 더블 매트는 틈새가 없어서 청소가 편해요. 이렇게 이 단 폴딩 구조로 접이를 최소화해서 이물질이나 먼지가 잘 끼지 않습니다. 마무리로 매트 커버는 물걸레로 쓱 닦아주세요. 그리고 커버 바깥쪽과 안쪽 모두 방수와 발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혹시나 액체류를 쏟아도 액체류가 스며들지 않아서 편리해요. 우리 애기 청소하는 동안 옆에서 잘 있어주네요. 요즘은 아기가 이렇게 일어서서 노는 걸 참 좋아해요. 하지만 아직 다리 힘이 많지 않아서 쿵 넘어지지만 화학 접착제가 아닌 열 접착제로 만든 고압축 에어폼으로 충격을 최대한 흡수해서 푹신한 쿠션감으로 충격 흡수도 좋고 소음 감소 효과도 뛰어난 제품이에요. 쁘띠마벨 구 기 시작하면서 선물로 받은 쁘띠메종 주방놀이 정리함이에요. 주방놀이에 딱 알맞는 디자인이라 아기도 너무 좋아해요. 요즘은 이렇게 주방놀이 정리함 앞에서 만지작거리면서 노는 걸 좋아한답니다. 정리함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매일 들여다봐요.
깊이가 좀 있어서 수납이 진짜 넉넉하게 됩니다. 재질은 패브릭 소재예요. 그래서 아기들이 안전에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쁘띠메종 더블매트 사용한 지 벌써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거실 매트는 육아용품 중 가장 크고 금액대도 있는 용품 중 하나죠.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하고 따져보고 고르실 텐데 저는 자신있게 쁘띠메종 더블매트를 추천할 것 같아요. 삼 개월간 사용하면서 리얼 불편한 점이 일도 없었어요. 우리 애기도 너무 좋아하는 쁘띠메종 더블매트 추천해볼게요.